아, 조은석 내란 특검이 어, 수사 결과를 발표를 했습니다. 일단 그러면 윤석열 전 대통령이 왜 비상계엄을 선포한 거냐? 그 이유에 대해서는 정치적 반대 세력을 제거하고 권력을 독점하기 위해서 그 목표를 달성하려고 내란을 선포, 그 비상계엄을 선포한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뭐 예를 들어 뭐 김건희 특검이라든지 이런 김건희 리스크나 아니면 윤석열 본인의 리스크 같은 경우에도 거기에 이제 다 포함이 된 거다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근데 그러니까 사실은 그럼 하필이면 왜 십이월 삼일이냐 이거에 대해서는 뭐 미국 대선 뒤에 이제 혼란기였기 때문에 아직 이제 뭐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은 됐지만 아직 취임을 안 한 그 사이이기 때문에 그 혼란 시기에 미국의 개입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뭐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딱 그렇게 와닿는 설명은 아니었어요. 보시기에 어제 수사 결과 발표에 대해서 좀 총평을 좀 해주시죠.
글쎄 좀 미진함이 있죠. 그러니까 새로운 얘기는 없잖아요.
미진하다. 네.
그동안의 언론 보도를 통해서 다 나왔던 얘기들을 종합해서 반복한 거고, 다 듣고 나서 제일 인상에 남는 건 그래서 그거예요.
네.
너 때문에 다 망쳤다.
어, 김건희 씨가 네, 대판 싸우면서 <laughs> 얘기.
딴 거는 특별히 인상에 남는 게 없고, 그러니까 김건희가 계엄에 직접 알고 가담했다는 증거를 찾지는 못했지만 김건희가 브이제로라는 그 위상은 확실히 보여주는 거 아니에요.
음. 어, 네.
내가 다 생각하고 계획하는 게 있는데 너 때문에 다 망쳤다.
어, 왜 그걸 못했냐.
그것 이상의 인상에 남는 어제 발표 내용은 없었고요.
음.
음, 그리고 전혀 수사를 못한 영역도 있어요.
어떤 거요?
사법부 관련된 고발은 아예 손도 못 댄 것 같아.
아, 네.
그러니까 수사에 착수도 안 한 것 같고, 물론 쉽지 않아요, 수사하기.
음.
어떤 영장도 안 나와요, 그 수사는.
네. 어, 뭐, 어쨌든 법원이 영장을 발부하는 거니까.
때문에 손을, <laughs> 손을 안 댄 것 같고, 아예.
네.
심우정 검찰총장에 대해서도 나는 그냥 판단을 미뤄버린 것 같은데.
음, 국수본에 넘긴 거죠, 그거는?
예, 그게 시간이 없거나 판단할 수 없어서가 아니라 그냥 판단을 안 한 게 아닌가, 떠넘긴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네. 아.
그리고 나머지 이제 무더기 기소를 막판에 했는데 그중에 일부는 공소유지가 쉽지 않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음. 네.
마, 마지막에 가서 이제 약간 뭐랄까, 그래도 어쨌든 머릿수를 채워야 되니까 음. 그렇게 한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있어서, 음, 근데 조은석 특검 결과만 가지고는 이 차 특검 가자 이런 얘기가 나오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차 특검 가도 저 이상 성과 내기가 쉽지 않아요.
네. 아, 그래요?
왜냐하면 나는 조은석 특검의 한계는 구조적 한계에서 비롯된다고 생각해요.
음. 음.
수사 능력이나 의지나 이런 게 아니고, 그러니까 역대에도 특검들이 많았지만 대부분 특검에서 수사 진도를 내는 거는 파견 검사들이 진도를 내는 거예요.
네. 음.
근데 지금 검찰청이 내년 시월에 없어지는 걸로 예정이 돼 있어요.
네.
그러니까 여기 수사 와가지고 최선을 다하지 않았잖아요.
아.
그러면 이 차 특검을 하게 되면 마찬가지로 검사 파견을 받아야 되는데 일단 저런 대규모 파견을 받기가 쉽지 않고 이 차기 때문에 에, 그리고 이제 그 문제 여전히 이제 검찰 내부가 의혹이 별로 없는 문제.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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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어, 우리 어차피 없어질 건데 열심히 해서 뭐해.
그러면은 결국에는 경찰 수사 인력을 중심으로 음. 파견자를 받아서 해야 되는데 그럼 국수본이 하는 게 낫죠.
음.
그리고 국수본은 기간의 제한이 없어요.
네.
근데 이제 김건희 관련된 의혹은 계속 나오고 있는 데다가 일부 의혹, 특히 오디에이 같은 거, 그거는 이제 해외가 연관이 돼 있잖아요.
음. 네.
공문 한 번 왔다 갔다 하는데 몇 개월이 걸려요. 근데 이건 기한이 없어요.
아. 음.
사, 이, 저 육 개월이 아니고 일 년을 특검 기한을 줘도 이 수사는 못 끝낼 거야.
음.
때문에 저는 그런 수사 기한의 제약을 받지 않는 경찰에 넘겨서 나머지 수사를 하는 게 좋지, 세계 특검 이게 다 다른데 이 내용이나 혐의나 그거를 모둠에 차려가지고 성과가 잘 나올까.
네. 네. 하나의 특검에 뭉뚱그려서 이 차 특검 하는 건 좀, 네. 음.
오히려 일 차보다 더 빈약한 성과가 나올 수도 있어요.
아, 네.
어, 민중기 특검 최종 결과 발표까지 봐야 되는데 지금 세 특검 중에서 제일 어수선한 데가 민중기 특검이에요.
네.
내부 분위기도 굉장히 어수선하다 그러고, 그리고 수사도 진짜 어수선하게 해.
네.
골문 앞에까지 가가지고 슛을 안 하고 다시 백패스하고 횡패스하고 막 이래요.
음. 아, 그리고 할 것도 너무 많았고, 사실은. 네.
네, 그래서 지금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하고 매간 매집하고 이거밖에는 좀 수사 진도가 안 나가는데 더 심각한 문제는 사실은 관저 이전이나 양평 땅 같은 거거든.
네. 아.
국가 정책을 바꿔버린 거예요.
네.
김건희가 국정에 개입해서. 근데 이런 건 전혀 진도가 안 나가고 있어요.
아.
게다가 그 김혜성, 아이비, 아이비엠인가?
네네네. 네.
그 회사.
네.
결국에는 김건희하고 연관성을 못 찾아가지고 이 사람이 구속이 된 게 배임 횡령이에요.
아.
김건희 연관은 아무것도 없어.
아, 별건으로 구속이 됐 네.
별건으로 구속이 됐어요. 그래서 민중기 특검 수사 결과를 봐야 되겠지만은 오히려 민중기 특검 결과는 더더욱 이 차 특검을 해야 된다 이런 소리가 나올 것 같아.
네. 미진하니까.
근데, 근데 이 차 특검을 해가지고 성과 내기 어렵다.
아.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구조적인 문제를 지적을 해주셨고, 이 구조적인 문제 때문에 이 차 특검도 사실은 성과 내기가 어렵기 때문에 차라리 국수본에서 시간 제한 없이, 기간 제한 없이 쭉 하는 게 나을 것이다.
음. 아니, 김건희는 한 몇 년 동안 수사할 수도 있어요.
아, 그러게요. 지금 이재명 정부 끝날 때까지 수사를 해도 안 나올 수도 있겠다.
실제로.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음.
네, 총평 해주시죠.
그 김건희가 너 때문에 다 망쳤다. 근데 정확하게 이제 조은석 특검이 어떻게 얘기를 했냐면은 김건희의 전화 연락을 다 확인을 하고 그리고 뭐 행적이나 이런 거 다 확인을 했는데 그 이 비상계엄을 한 세력들 군인하고의 뭐 비화폰이라든지 전화통화 내역이 안 나왔고 노상원이랑 통화한 내역이나 만난 흔적이 안 나왔고 뭐 그래서 이제 이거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개입을 하거나 한 건 아니다라고 결론을 내리면서 이제 그 측근의 전언으로 너 때문에 다 망쳤다.
네. 음. 네. 음. 뭐 노상원이랑도 뭐 통화 내역이 없고. 네. 네.
그러니까 그거의 그 뜻은 내가 다 생각하고 계획한 게 있는데 너 때문에 다 망쳤다라는 해석을 이제 붙여고 이렇게 됐잖아요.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이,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제가 이제 팩트와 이제 제가 가미한 여러 가지 정황들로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김건희가 비상계엄을 사전에 몰랐을 가능성은 저는 희박하다고 봐요.
네. 비상계엄 자체는 알았을 것이다.
예, 예. 왜냐하면은 관저에 와가지고 군인들 데려다가 맨날 술 먹고, 야, 한동훈이 총 쏴버려야 돼, 얘를.
음. 네.
그거는 이제 시월 일일에 국군의 날 했지만 어쨌든 그런 류의 얘기들을 너무 자주 여러 번 얘기했어요.
음. 네.
비상대권 얘기하고. 이게 이제 말의 습관으로 볼 수도 있지만은 그러기에는 너무 군인들 데리고 그렇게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면은 김건희가 뭐 술상을 봐오진 않았겠지만 집에 있었을 거 아니에요.
네.
뭐 있는 다 들었겠지.
다 들었을 것이다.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아, 이게 계엄이 진행되고 있구나. 그리고 윤석열한테 물어봤겠지. 궁금한데 내가 감히 나한테 보고도 안 하고 네가 이런 거야. 감 함부로 해? 브이 제로인데?
어.
그러니까 다 얘기를 했을 거야, 내가 보기에는.
어. 날짜까지?
날짜, 그러니까 그게, 그게 핵심이야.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너 때문에 다 망쳤다는 이거는 진짜 약간의 상상력을 하면은 김건희는 받아놓은 날이 있었다.
네. 아, 누군가한테 날짜까지 받아놨는데.
<laughs> 김건희는 받아놓은 날이 있었는데 이게 윤석열이 지금 너무 급하게 해가지고 이게 다 틀어졌다.
네.
뭐 그게 이제 무속 때문인지 뭔지는 뭐 김건희가 받아놓은 날이 그거는 모르겠으나
음. 아, 너 때문에 망쳤다가 비상계엄 해서 망쳤다가 아니라 왜 내가 점지한 날짜에 안 했어 이거군요.
그러니까 그날 했었어야 되는데 근데 이제 왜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느냐를 제가 설명을 드리면은
음. 네.
원래는 십일월에 하려고 그랬어요. 원래 정확하게는 시월 달부터 북한에 무인기를 보내기 시작해요.
비상계엄을. 그랬죠. 네.
그러면서 북한이 반응이 오기를 하는데 안 오고 십일월에 막 이렇게 그것까지 진행되다가 북한한테 이제 약간 그때 박수도 쳤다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북한에서 성명 발표하니까 윤석열이 아 드디어 이러면서 반응이 왔구만 이제 좋아가지고 그러는데 거의 멸시하듯이 너희 상대 안 하겠다.
음. 반응이 왔구만.
군사적 도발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야 그러면 원점 폭격해.
어.
거기 풍선 날리는데 원점 폭격했는데 또 군에서는 그거는 합참에서 안 된다.
합참이 말을 안 들었지.
이건 안 된다.
음.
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그때 무슨 일이 있었냐면 십일월 달에 북한이 러시아에 파병을 합니다.
네. 아.
북한이 러시아에 파병을 하면서 이제 난리가 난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러시아 이제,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에 북한군이 이제 개입을 했다라는 게 이제 알려졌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정부에서 무슨 그러니까 윤석열 정부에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 야 우리도 우크라이나에 파병하겠다.
음.
이 얘기가 나와요.
어.
그때 나왔어요.
어. 그랬나요?
그러니까 그 얘기가 <laughs> 여론이 나왔어요.
어. 네. 아, 여론이.
이렇게 여론이 나오고 그거를 이제 떠본 거지.
네.
그러니까 뭐 이런 거 검토하고 있다 막 이런 거 국힘에서도 그 얘기가 나왔어요.
음.
그때 민주당에서 무슨 얘기가 나왔냐면은 국회 동의 없이 한 명이라도 파병하면은 국방부 장관 바로 탄핵하겠다.
음흠.
이 얘기가 나와요.
네.
그 얘기가 나왔는데 파병 못하죠. 그러니까.
네.
왜냐하면은 김용현이가 지금 계엄을 해야 되는데 탄핵되면 안 되니까.
음.
근데 십이월 삼일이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다음 날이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하고 최재해 감사원장 탄핵이 있었어요.
아.
그런데 이미 김용현 탄핵이라는 말이 딱 나오는 순간 민주당에서 탄핵이 한번 되면은요, 최소 삼 개월에서 오 개월까지는 복귀를 못해요.
음, 직무가 정지되죠.
직무가 정지되고 헌재에서 판결이 나와야 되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거는 뭐냐면은 리크될 가능성이, 유출될 가능성이 노-, 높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김용현은 이미 팔월 달에 임명이 됐고, 그러니까 이게 이천이십삼 년 시월에 박안수 참모총장을 임명을 했지만은 거기에서 시작됐다고 보지만은 진짜 소위 말해서 요이 땅 하고 시작한 거는 딱 김용현 국방부 장관 임명한 작년 팔월부터예요.
비상계엄 계획이. 네. 음, 네. 어, 신원식 장관 바꾸고, 네.
그 신원식이 왜냐하면은 어, 나 이 비상계엄은 말도 안 된다 이렇게 하고 내 자빠진 상황이고, 그래서 야 김용현 네가 들어가라고 했고, 민주당에서 의심하기 시작한 것도 김용현이가 딱 들어가고 그 전에 관저 김용현이가 자기 집에 불러다가 군인들 불러다가 술 마시고 몇몇 모의하고 충암파 부르고 막 이게 이제 나왔었거든요.
반대했으니까. 음. 음. 네.
그러니까 김병주 의원이 그 얘기를 했어요. 음. 김용현이가 딱 국방부 장관 되는 거 보고 어 이거 위험하다.
음.
그 얘기를 이제 저한테 해줬어. 그래서 그때 팔월 십오일에 김준일의 뉴스공감에서 평화방송에서 처음으로 비상계엄 할 가능성이 있다.
네. 네.
그 얘기를 했었어요.
아, 그 얘기를 김병주 의원이 했었나요?
김병주, 그러니까 기, 김민석 총리가 아니라 김민석 최고위원이 아니라 김병주가 그 가, 감을 채가지고 그 얘기를 하고 김민석, 야 이거 심상치 않아.
아, 김민석 총리가 아니라? 아, 네. 아, 아,
김민석한테 얘기해가지고 김민석이 구월부터 얘기한 거예요.
아, 그랬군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시나리오가 이런 건데 어쨌든 국방부 장관 탄핵되면 위험하잖아요.
그렇게 된 거였군요.
근데 민주당이 그때 저 죄송합니다. 미친년 널뛰듯 막 다 탄핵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진짜로 그런, 예, 예, 그런 상황이었어요.
<laughs> 발언 주의해 주세요. 네.
그러니까 이거 김용현을 갑자기 올려서 갑자기 탄핵할 수도 있다라는 불안감에 그래서 그 전날에 한 거예요.
음, 계엄해야 되는데 안 된다.
그러니까 이창수 최재 하는데 갑자기 김용현 올려가지고 삼분의 일 발의해서 삼, 그 다음에 과반으로 통과시켜버리면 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김용현이 탄핵되면 안 되는 이런 약간의 위기감을 느껴가지고 갑자기 하, 하게 된 게 여러 가지.
음. 어, 그래서 십이월 삼일일 것이다. 아,
게다가 이제 원래 명태균 게이트 있고 그 다음 주에 김건희 특검이 이제 제이호국권 해가지고 친한계들이 이제 단계 게시판 불거지니까 야 이거 이러면은 우리 통과시킬 수 있어 언론 플레이하고 있고 시간이 얼마 안 남은 거야.
음. 통과될 가능성. 음. 네.
거기에 쫓겼는데 김용현, 김용현 탄핵, 탄핵 문제까지 있고 이게 이제 다 결부돼가지고 했는데 김건희는 점지해놓은 날짜가 있고 이렇게 된 거예요.
어, 네.
그러니까 이게 예, 예.
언제였을까? 궁금한데.
근데 이거는 저의 가설인데 당연히 그 이후였겠죠.
십이월 삼일 이후였겠죠, 뭐, 어쨌든. 네.
그러니까 저의 가설인데 어쨌든 맞을 겁니다.
<laughs> 자, 우리 팔장님의 가설을 한번 들어보죠.
<laughs>
아니 일단 김준일의 가설은 좀 신뢰하기가 어렵고
왜요, 왜, 왜, 왜?
아, 뭐 어려워.
뭐 자기 나름의 굉장히 그 객관적 분석인 듯 하지만
어.
네.
윤석열을 너무 높게 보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예. 내가 보기엔 그냥 발, 그냥 발작이에요.
아, 윤석열이 그렇게까지 전략을 짰을 발작이다?
예, 그날 낮술 먹었을 수도 있어.
<laughs>
그러니까 이게 약간 망상 상태에서의 발작, 망상적인 발작.
음.
이게 이제 결국에는 디데이를 십이월 삼일로 돌연 이렇게 한 게 아닌가 싶고, 그러니까 지금 말한 것들이 다 자극 요인이 됐죠.
음.
음.
네.
그러니까 줄탄핵이라든지 뭐 김건희 그때 명태균 황금폰이 공개되니 많이 막 이럴
음. 네, 맞아요.
음.
때요.
전날이었어.
그 한동훈 전 대표가 김건희 특검 맞, 예, 통과시킬 것 같고.
그리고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이거 이제는 더 이상 우리가 못, 막, 못 막는 거 아니야?
맞아요.
그러니까 이런 게 다 자극 요인이 됐는데 결정적으로는 저는 발작이라고 봐요.
음. 발작이다.
네, 그날 분명히 전 낮술 마셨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 누굽니까?
어.
그 홍장원 국정원 차장에 대해서 나중에 법정에서 얘기하는 게 자기가 반주를 많이 해봐서 아는데 홍장원 그날 술 먹었다.
네.
음. 윤석열이 이렇게 주장하잖아요.
아.
저도 먹었어, 내가 보기에는. 그 당일날.
아, 낮술 전문가로서 본인도 마셨다.
예, 저는 저의 가설은 이건데 제 가설이 더 그럴듯하지 않아요?
네.
<laughs> 윤석열이라는 사람의 본질에 비추어 봤을 때.
아, 왠지, 음, 그렇게까지 전략적이었을 것 같지 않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근데 김건희가 알았냐 몰랐냐는 저도 특검 발표를 다 믿기는 어려워요.
네.
김건희가 어떻게 모를 수가 있어요.
음.
윤석열이가 사방팔방에다 대고 비상대권 운운하고 뭐 내가 어?
네.
총살을 당해도 다 싹 쓸어버리겠다 이런 얘기하고, 그런 얘기는 이제 김건희한테 제일 많이 했을 거라고
아, 음.
음.
윤석열이. 그러니까 김건희가 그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했는지는 모르겠으나 몰랐을 수 없다.
네.
윤석열이가 그런 역심을 가지고 뭔가를 하려고 했다는 거.
어.
그리고 군인들하고 어울리는 거 다 보이잖아요. 휴가 가서도 무슨 군인들하고 골프 치고 농구하고 술 먹고, 게다가 맨날 충암파들 데리고서 이 꿍짝꿍짝하고 그걸 왜 몰랐겠어요.
네.
다만 십이월 삼일 날 돌연할지는 몰랐을 수도 있어.
음, 그러니까.
음, 음, 음. 날짜의 문제다.
그래서 그, 그래서 얘기한 거 아니에요. 그 누구야, 누구한테 얘기한 거 아닙니까? 이거 우리 집사람도 모르는데 알면 아마 화를 많이 낼 거다.
어.
음, 음.
네네네네.
화를 낸 거지. 너 때문에 다 망쳤다.
음. <laughs> 음.
<laughs> 계획이 있는데 거사도 그렇게 함부로 하는 게 아닌데 포함해서
어. 그 계획이라는 게 그러면 비상계엄의 계획이었을 것이다.
음.
포함해서.
김건희는 다 계획이 있잖아요.
네.
너 때문에 다 망쳤다.
어.
그래서 이게 브이제로가 맞아. 그 말 한마디로
부제로 맞다.
음.
저는 특검이 김건희는 관련이 없다고 선을 그어주는 듯 하면서 사실상 확실하게 김건희의 지위가 어딘지를 그걸 통해서 보여준 거다.
음. 음. 아니, 저는 그 호칭이 너, 아니, 오빠 때문에 망쳤어 이것도 아니고
음. 음.
음.
당신 때문에 망쳤어도 아니고 너 때문에 망쳤어.
네.
이게 어, 평소에 너?
아니 거기도 싸우면 그냥 야자한대요, 막.
어, 거기는 살벌하게 싸워요.
어, 네. 어.
예.
아, 어떻게 하세요?
아, <laughs> 제가 다 압니다.
<laughs>
이런, 이런저런 빨대, 심지어는, 예, 그 뭐, 검사 시절에 싸운 얘기도 제가 다 알아요.
아, 그래요? 네. 어, 그래요.
예, 예.
어.
그게, 아니, 그러니까, 김건희가 매우 믿고 따르는 언니가 있어요.
네.
그래서 검사 시절에 뭐, 이게 아주 가십거리긴 한데, 윤석열, 김건희가 하면은 김건희가 뭐 이엑스엑스 저 엑스엑스 하다가 집을 나와버려요, 그냥.
네.
김건희. 그래서 대체적으로 그 언니 집에 가는 거야, 그러니까.
음.
그러면 이제 윤석열이 전화를 한대요, 이렇게. 그 잠은 집에서 자라고 하세요. 그러면 이제 <laughs> 김건희가 이제 또 집을 싸들고 이렇게 오는 일이 옛날에 대통령 되기 전에 검사 시절부터 굉장히 비일비재했다.
어, 와요. 다시 와.
뭐 그런 일들이 있어요.
음.
다 뭐 들은.
음. 아, 저는 좀 궁금한 게 어, 김건희 씨가 너 때문에 망쳤어!
음.
이렇게 얘기했을 때 윤석열 전 대통령이 어떻게 반응했을지 그거 좀 궁금하긴 해요. 뭐라고 했을까요?
음,
근데 이제 윤석열은 뭐냐면은 상남자 컴플렉스가 저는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와이프한테 굉장히 죽어 지내지만은 본인은 가오 떨어지는 거는 소위 말해서 제일 싫어하는 거거든.
음. 네.
그러니까 내가 세상에서 제일 센 남자고, 근데 부인한테 그, 에, 저렇게 구박당하고 그런데 어떻게 할 수 없는 거 뭐 이런 거 상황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내 여자는 내가 지킨다.
음.
내 여자는 내가 보호한다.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비상계엄도 사실은 김건희한테 안 알리고 한 것도 약간 그런 게 있을 거예요.
음.
그러니까 야, 그러니까 내가 내가 다 해결해가지고 건이야, 어?
어, 뭐죠? 내가 다 해결할게! 이거예요? 아.
<laughs> 내가 다 했어. 약간 어, 그, 그 상남자 컴플렉스가 사실은 이래 망쳤다.
내가 이렇게 했어. 잘했지? 이러려고 했는데. 아.
그러니까 김건희는 그거를 꿰뚫어보고 너 때문에 다 망쳤다. 이제 이 상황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그
네가 무슨 상남자야! 막 이러면서 제대로 일도 못하면서.
하남자, 하남자.
아, 하남자.
어.
알겠습니다. 어쨌든 뭐 아까 잠깐 말씀해 주시긴 했는데 뭐 민주당에서는 이렇게 좀 수사 결과가 아직 미진하니까 이 차 특검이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차 특검은 하면 안 된다. 구조적인 문제 때문에 그리고 국수본에 그냥 맡기는 게 낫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 차 특검 갈 수 있을까요? 어떻게 보세요?
하겠죠.
할 것이다.
네, 뭐 민주당이 왜냐면은 지지층의 열망이 너무 강해요.
네. 음.
근데 이제 되게 모순적인 거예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지금 통일교 특검은 경찰 수사를 믿고 지켜보자 이렇게 민주당에서 얘기를 하잖아요.
음. 네.
그런데 지금 다 이첩한 거는 경찰을 못 믿겠으니 특검을 하자.
아.
어떤 경찰은 수사를 너무 잘하니까 지켜봐야 되고, 어떤 경, 그거는 어떤 경찰은 이제 수사를 못 믿어오니까 뭐 그런 말을 직접 안 하지만은 그냥 깔린 건 그거잖아요.
음. 경찰은? 특검에 맡겨야 된다.
그러니까 특검에 맡겨야 되는데 웃긴 거는 그 특검에 오는 게 다 경찰들이에요.
음. 네. 네.
그리고 심지어 이번에 내란 특검의 경우에는 경찰들이 다 결정적인 역할을 했어요.
네.
그러니까 뭐냐면은 특수단, 경찰청 특수단에 있는 이를테면 안보수사관이 뭐 중대범죄수사관이 이런 사람들이 다 와가지고 여기에서 결정적인 걸 다 찾아냈어요.
음. 네.
뭐냐면은 씨씨티비. 씨씨티비 같은 경우에는 원래 있는 건데 그거를 계속 그 안보, 그 경호처하고 실다리, 승강이질을 해가지고 승강이를 해가지고 예, 그거를 해가지고 그걸 공개를 했잖아요.
네. 네. 대통령실 씨씨티비? 어.
그러니까.
네.
그래서 그거에 국무위원들이 무슨 짓을 했는지 다 나왔잖아요.
음.
그것도 다 경찰이 한 거고요.
네.
비화폰 서버를 보안 서버가 따로 있다라는 것도 경호처에서 몰랐어요. 그거를.
어. 네.
몰랐는데 그거를 찾아낸 것도 경찰들이 다 한 거예요.
아.
그러니까 사실은 지금 얘기했듯이 검사들은 일을 아주 하는 건 아니지만은 검찰청도 폐지되고 원래 일은 원래 경찰들이 해요.
음. 음.
원래. 그러니까 그런 상황, 그러니까 경찰들이 일 다 해가지고 여기까지 어쨌든 내란 특검 성과가 왔는데 지금은 어 경찰도 못 믿겠으니까 특검하겠다.
음. 음. 음.
그러니까 논리적으로 제가 보기엔 말이 안 된다 생각이 들고 뭐 그 외에 말씀은 이제 박원석 의원님이 다 해주셨는데 저는 이제 이게 통일교 특검까지 얽혀버리니까 여론이 안 좋아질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통일교 특검은 통일교 사안은 특검 안 하고 이것만 특검하고 그러면은 그 전에는 뭐냐면은 중도층에서는 느낌이 뭐냐면은 그 지지자들은 무조건 특검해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중도층에서는 뭐 필요하면 뭐 특검 하든지 뭐 약간 너무 뭐 장기화돼서 좀 피곤한 건 있는데 수사는 어차피 해야 될 것 같고 뭐 경찰이 하나 특검이 하나 약간 이런 거거든요.
네. 음. 음.
근데 지금은 상황이 변해가지고 통일교 특검 안 한다고? 야, 지들은 지들 거는 이, 어, 그러니까 이 차 특검은 종합특검을 하면서 통일교 특검 안 한다고?
음. 이 차 특검은 하면서, 어.
야, 이거는 지들 거는 지금 불리한 거는 안 하고 이런 거 아니야?
음.
이게 이제 여론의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아, 여론의 역풍이 좀 있을 수 있다.
역풍까지는 뭐 엄청나게 파장이 있을 것 같지는 않은데요. 제가 보기에는 지지율은 좀 빠질 것 같고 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은 할 것 같다. 왜냐면은 지지층의 그 열화와 같은 성화와 특검으로 해야 된다라는 거를 뭐 속된 말로 약을 너무 많이 팔았어요.
음, 이 차 특검을. 음. 아, 음, 한다고 얘기했는데 안 할 명분이 또 없다.
특검 아니면 안 된다라는 약을 너무 많이 팔아놔가지고
뭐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유시민 또 유시민 작가 유시민 전 노무현재단 이사장이 요즘 최근에 따끔하게 당에 얘기를 했잖아요.
네.
말만 해놓고 니들 뭐 하는 거냐, 니들 당 이러면서 거의 이제 소위 말하는 이제 개딸들의 그 정서를 그대로 이제 정청래 등등등 해서 지금 전달하는 상황이거든요.
아,
뭔가 액션 안 보이면 안 돼요.
아, 하긴 해야 된다.
내란전담재판부도 그래서 무조건 통과시켜야 돼.
음.
무슨 수정, 그러니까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야. 통과시켰다라는 게 중요한 거야.
네.
내란전담재판부를.
어.
그래서 그거를 하나 안 하나 의미가 없어. 내가 보기에 지금 수정된 안에 보면은. 근데 그냥 통과시켜야 돼.
네. 어.
연내. 그런 상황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음. 그 내란 전담 재판부 얘기를 나와서 좀 더 해보면 오늘 이제 민주당이 의총을 열어가지고 내란 전담 재판부 법을 바꾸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위헌 논란이 있었던 그러면은 판사 추천을 누가 하느냐. 그래서 원래는 이제 법무부에서 좀 하기로 하고 헌법재판소에서도 하기로 했는데 그거 다 빼고 그냥 법원 내부적으로 하겠다라고 하는 거고 뭐 일 심에서도 내란 재판부가 뭐 만들어지냐라는 부분에 있어서도 이거 빼고 그냥 이 심으로 가겠다. 요게 이제 두 개가 핵심 내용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됐을 때 내란전담 재판부 만들어지는 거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세요?
아니, 그 지금 얘기했지만 별로 의미가 없어요. 저 법안 내용이 이제 위헌 논란은 그러면 없어지는데 그냥 사법부에 맡기는 것과 다를 바가 없고, 그러니까 이심은 지금 사법부에서도 그 대등재판부 만들어서 신속재판 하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의미가 없다? 네. 음. 네.
거기에 다른 사건 배치 안 하고 사실상의 전담재판부처럼 운영을 하는 거죠.
음.
그것과 내용적으로 큰 차별성은 없다.
네.
어, 근데 이제 저걸 이렇게 밀어붙이는 이유는 어쨌든 명분도 있고 그동안에 내란전담재판부라는 걸 얘기해왔잖아요.
음. 네.
그리고 이게 이제 특정 사건을 딱 찍어가지고 전담재판부 하니까 오해 소지가 있다 그래서 이름도 좀 바꿨어.
네.
외환 및 내란 사건에 대한 뭐 특별전담재판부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약간 일반화시킨 거죠.
어, 맞아요. 네.
근데 이제 아마 이 계산도 있는 것 같아. 이걸 빌미로 음. 결국에는 사법개혁 전체에 저항하려고 한다.
음.
근데 더 중요한 거는 저거 저는 거기에 동의해요. 내란전담보다 더 중요한 거는 이 법원행정처 개혁하는 거.
네.
그거 없애고 사법행정위원회 구성하고 그다음에 상고심제도 바꾸고 이게 더 중요하거든요. 근데 오히려 이것까지 다 도매금으로 묶어가지고 저항하려고 하니까 어쨌든 그건 이제 내용 고쳐가지고 사법부도 별 이견 제시 못하게 통과시키고 그리고 사법개혁에 대해서 법원 내부가 특히 이제 뭐 법원행정처 개혁이나 이거 저항하는 거 그거 이제 진압하겠다 뭐 이런 건 것 같고 저는 글쎄 저렇게 되면 실효성은 크게 뭐 구성 안 했을 때하고 차이는 없는데 그래도 저렇게라도 한 게 다행이에요.
음. 네. 어. 그런 의도로. 네.
애초에 그 위헌적인 법률 밀어붙이려고 그랬잖아요.
네. 그거보다 낫다.
그랬으면 정말 망칠 뻔했어요. 음. 이 내란 재판을.
네.
그에 비해서는 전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음. 저는 특검, 이 차 특검은 다른 거 다 떠나서 실효성이 크게 없을 것 같다는 거예요.
네. 네.
그리고 나중에 가면 지금 일 차 특검 수사 결과보다 더 오히려 못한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있고 시간은 시간대로 흘러가고 그러면 그때 가가지고 그러면은 특검을 또 연장해야 되는 거 아니야?
못할 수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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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얘기가 또 나올 수도 있잖아요.
음, 어차피 시간이 굉장히 많이 필요한데
그러면 이제 뭐 이, 이 정권 임기 중반까지 특검하다가 끝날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그건 좀 아닌 것 같고 아마 근데 이제 지방선거 앞두고서 지지층들이 그렇게 강력하게 요구하니까 지지층들 흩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라도 어, 내란전담 저 이 차 특검 하지 않겠나.
피로감도 좀 있을 수 있고. 네.
근데 저는 글쎄요, 뭐 그걸 안 하더라도 지금 그렇게 여당이 선거에서 음.
네.
불리한 지형은 아니거든요.
유지하지 않다. 네.
음. 그래서 오히려 너무 무리지 않을까 싶은데.
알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내란 전담 대-, 재판부 오늘 의총에서 나온 결과 이건 어떻게 좀 판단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똑같은 내용이에요.
네.
그러니까 그냥 이 법만 통과시키는 거지 이미 방금 말씀하셨지만은 그냥 사법부에서 이미 사실상 전담 재판부 같은 걸, 전담 재판부가 뭐냐면 다른 일반 사건 안 하고 그것만 하겠다라는 거잖아요.
음. 음, 네. 그거 하겠다고 고법에서 하겠다고 얘기를 했었죠, 사실.
예, 이미 한 내용이고 판사들이 추천해가지고 조희대가 선택을 하나, 그냥 조희대가 <laughs> 선택을 하나, 이게 차이가 뭐가 있느냐.
네. 음. 네. 음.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통과를 시켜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효능감을 줘야 되는 거예요.
네.
뭐가 일단 뭐 하겠다고 했는데 이게 안 되면은 못 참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상황은.
안 되니까. 아예 무산시킬 수 없으니.
예, 뭐 이게 사람들이 이제 지지자들이 못 참는 상황이니까 야 어쨌든 대통령도 국민의 눈높이에 맞춰서 하라고 했고 뭐 이런 것들을 너 우리가 다 수용을 했어.
네. 음. 네.
그래가지고 이렇게 나온 거야라는 게 설득을 이제 그런 식으로 하겠죠. 근데 하나 안 하나 내용에 아무런 차이가 없다, 제가 보기에는. 뭐 그런 생각이고,
음. 네. 뭐 통과시켜도 뭐 그냥 가면 된다. 통과시키면 된다. 뭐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뭐 국민의힘은 반대하겠죠. 근데 내용이 그러니까 지금 그냥 법원이 자체적으로 하겠다라는 거하고 아무 차이가 없어요.
큰, 큰 차이 없다. 음.
예, 큰 차이가 없고 특검은 음,
네.
검증된 상품을 인터넷 최저가보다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는 마켓하니 쇼핑몰에서 두툼한 연어를 시즈닝해 그냥 팬에 구우면 되는 간편하면서도 신선한 연어 스테이크를 준비를 했습니다. 일 킬로그램에 사만 이천구백 원 무료 배송으로 연어 스테이크 세 덩이 한 접시가 다섯 접시 이상 나오는 양입니다. 주문 방법은 유튜브 화면 좌측 하단을 클릭하시거나 포털에서 마켓하니를 검색하시면 됩니다.
저는 그러니까 안 하는 게 맞아요. 제가 보기에도. 뭐 제 예전에도 얘기했지만은 이런 식으로 계속 특검을 연장 연장하는 거는 안 좋은 선례를 남길 수 있다.
네.
만약에 이제 나중에 민주당이 뭐 소수당이 그럴 가능성은 높진 않지만은 소수당이 만약에 되고 그랬을 때 이제 이 선례가 나오면요, 그냥 맨날 특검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국힘에서도 뭐 하면은 특검하고 특검하고 이제 관례들이 다 깨지기 시작했다.
음.
이게 그것도 특검도 저는 관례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합의가 있었거든요. 과거에는 이거를 이 차 특검을 하지 않은 게 아니라 이거는 이첩을 하는 게 기본이다.
네. 음. 음.
근데 워낙 비상계엄 내란이 중요하기는 하지만은 글쎄 이걸 지금 남아있는 이 사건들을 가지고 계속 특검을 하는 게 맞는 건가?
음.
그리고 또 안 하면 삼 차 특검 할 건가? 김건희 저 수사는 제가 얘기했지만 이거는 오 년 내내 할 수도 있다. 저도 그 생각을 하거든요.
네.
해야 되는데 그러면 사 차, 오 차 특검 할 건가? 이게 그러니까 선택할 때마다 논란과 딜레마가 발생을 할 수 있는 상황이라서 그래서 그리고 제가 보기에는 그 피로감이 상당히 있어요. 제가 보기에는.
음, 네.
이제는 약간, 이제는 그러니까 뭐냐면 제가, 저는 이게 굉장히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니까 중도층에 제가 얘기를 들어보면은 나라가 너무 어수선하다는 거예요.
피로감도 생각해야 된다.
이제는 이제 요 국면을 벗어나서 뭔가 좀 더 생산적인 얘기를 하고 싶다.
음. 네. 아, 민생 얘기하자. 우리 먹고 살기 힘든데 물가도 너무 비싼데 경제 얘기하자.
정치권도 그런 거에 좀 더 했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물론 저는 수사를 하지 말자라는 게 아니라 수사를 알아서 경찰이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리고 보도자료 뿌리면은 또 그것도 뉴스가 되겠죠.
네.
근데 이게 특검을 한다라는 거는 여야가 다 여기서 싸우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 알겠습니다.
그, 그게 이제 차이가 있다는 거죠.
네.
음.
뭐 특검에 대해서 두 분 다, 다 네.
아니, 그리고 이 특검이라는 게 원래 수사 역량이 검찰보다 특검이 잘할 수가 없거든요.
네.
근데 이제 검찰이 공정하고 이 객관적인 수사를 안 하니까 특검을 했던 거고, 이번에 이제 내란 특검은 워낙 예외적인 상황이에요.
음. 네.
내란이라는 국가의 모든 기관이 연관돼 있을 수 있는 음. 그런 사안이기 때문에 어쨌든 뭐 특검으로 바로 간 그런 사안이라고 볼 수 있고, 때문에 특검이 수사를 잘해서 그러니까 정치적인 만족도 같은 게 있는 거지, 실제 특검이 경찰이나 검찰보다 더 많은 수사 성과를 낼 수 있다는 건 그냥 환상이에요.
음흠.
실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아, 공정성의 문제 때문에 특검을, 특검을 하는 건지.
그러니까 이번에 조은석 특검도 실은 내부적으로 약간 실망하는 지금 그 목소리도 나오잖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음.
뭐 새로운 게 없네.
네, 미진하다.
뭐 여기서 끝이야?
뭐 이런 목소리.
이게 다예요. 김건희는 관련이 없다고? 조희대는 관련이 없다고?
음.
이게 이제 불만인데, 사실은 공소유지가 불가능한 거는 다 버린 거예요.
네.
조은석 특검 여기 특수수사를 해본 사람이기 때문에 제일 두려워하는 게 공소유지가 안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공소유지가 안 될 것 같은 카드는 다 버리고 확실하게 공소유지가 될 것 같은 카드만 지금 딱 정리해가지고 어 이제 수사 결과를 발표한 건데, 근데 이제 민중기 특검은 그분이 판사 출신이잖아요.
음.
특수수사 경험이 없잖아요.
네.
그런데다가 그 팀 분위기도 굉장히 안 좋대요. 그러니까 이제 검찰에서 파견 나온 검사를 좀 개기는 것도 있고, 그게 잘 통제가 안 되는 것도 있고, 내부가 굉장히 협력도 잘 안 된다 그러더라고.
음. 네.
칸막이도 너무 심하고. 그러니까 여기는 더 성과가 안 나올 수 있어요.
음.
왜냐하면 이 수사를 안 해봤기 때문에 어디까지 가능할지, 그리고 버려야 될 건 뭔지, 이거를 정하지 못하고 다 들고서 뭘 하다가 어수선한 거잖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특검은 사실은 아, 굉장히 유능하기 때문에 특검을 한다라고 사람들이 얘기를 하지만 그게 아니라 음. 공정성의 문제 때문에 특검을 하는 거고 특검을 더 연장했을 때 뭐 비슷한 이, 어, 일이 벌어질 수 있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